구미가 숙원인 반도체 특화단지에 지정되면서 지역 경제의 새로운 도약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이 가져오는 파급과 또 구미 성장에는 어떤 도움이 될지가 궁금한데요. 오늘 이슈 인터뷰에서 김장호 구미시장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장님.
네, 반갑습니다. 구미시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축하를 먼저 드려야겠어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결국 해내셨는데 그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예. 예, 이번에 반도체 특화단지를 우리 구미시가 비수도권에서는 유일하게 유치를 했습니다. 이것은 41만 구미 시민 전체가 성원하고 염원하고 그 응집을 해서 결집을 해서 이뤄낸 값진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 도와주신 지역의 양 국회의원님 그리고 지역의 정치권 정말 감사드리고, 또 상공회의소를 비롯한 경제계, 또 사회단체, 또 언론 이런 데서도 많은 관심과 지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닌가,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을 위해서 이 지역의 역량이 모두 모였잖아요.
네. 네, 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 힘드셨던 점이나 또 감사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힘들었다기보다는 작년에 우리가 이 반도체를 해야 되겠다, 제가 선거 과정에서도 이걸 해야 되겠다고 언급을 했고, 취임사에서 미래 성장 동력 산업이 필요하다 그리고 했는데, 일부에서는 이걸 할 필요가 있느냐, 괜히 해가지고 떨어지면은 시민들에게 실망만 안겨줄 것이 아니냐, 이런 언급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나 구미가 지금 정체되어 있고 이것을 한 단계 도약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그것이 우리가 반도체다, 이렇게 해서 과감하게 밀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이것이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네.
전국에서 경기도만 8군데에서 응모를 하고, 전국에서 15대 1로 붙었기 때문에 비수도권에서 정말 어려운 과정인데, 정말 우리 양쪽 국회의원님하고 저희들이 똘똘 뭉쳐서 이거를 정말 추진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박태준 포철 회장님이 고로가 성공하지 못하면 그 영일 만에 빠져 죽자 했듯이 저희들도 우리 선출직들이 이게 유치가 되지 않으면 낙동강에 <laughs> 빠져 죽자, 이런 절박한 심정으로 준비를 하는 그 결과가 이렇게 좋게 안 나왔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구미 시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구미가
네. 15대 1이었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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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고 좀 자주 섞인 그런 분위기였다면 이제는 뭔가 할 수 있다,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이렇게 생겼다는 것이 굉장히 큰 성과라고 보고, 앞으로 구미시는 이것을 계기로 이제 더욱더 이제 정주 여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희망의 메시지로도 볼 수가 있겠네요.
네네네.
시장님, 구미 하면 또 반도체, 반도체 하면 구미인데 반도체 특화단지로 지정이 되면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게 달라지는 겁니까?
예. 네. 예, 무슨 반도체 특화단지는 우리가 5공단만 지정된 것이 아니고 1공단부터 5공단까지 다 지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기존에 있는 기업들은 저 투자하고 이렇게 하면은 인허가 절차 간소화, 또 규제 완화, 또 용적률 상향, 또 R&D 지원, 이런 또 패키지의 지원이 가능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기존 기업들에게는 더 경쟁력이 강화되고 또 이런 좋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새로운 기업들이 더 많이 올 수 있는 기회를 열어놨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 구미의 산업단지 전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경쟁력을 갖는 그런 계기로 만들어 가야 된다 생각을 하고, 앞으로 구미시에서는 반도체 관련 기업에 대한 투자 설명회, 또 투자 유치 활동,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 관련 기업들 간의 협회라든지 포럼, 세미나를 통해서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인프라나 이런 투자, 연구개발에 등의 이런 정부 차원의 지원이 곧 구미의 성장으로도 이루어지겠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구미가 이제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해서 발빠르게 대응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지난번에 우리가 방산혁신 클러스터도 지정을 받았고, 이번에 반도체 혁신 특화단지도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그 분야를 중심으로 구미의 산업단지가 경쟁력을 더 갖춰서 미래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것이고, 앞으로 공항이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이 공항과 연계되어서 첨단 산업 분야의 많은 기업들이 들어오도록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또 공항하고도 굉장히 가깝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직선거리로 한 10km 정도 되니까 앞으로 길을 좀 더 잘 낸다든지 해서 공항의 그 항공 물류를 우리 기업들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갖춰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제 출발이니까 이를 통해서 구미가 더 업그레이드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HCN도 응원할 건데 마지막으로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구미 시민 여러분, 이번에 반도체 특화단지 유치를 통해서 구미시가 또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구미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여러 반도체 관련 기업을 쫓아다니고 또 1%의 가능성만 있다면 달려가서 설명을 드리고 해서 기업들이 많이 올 수 있도록 하고, 그것을 통해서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그래서 구미가 미래 50년의 발전의 기초를 다지는 그런 계기를 지금부터 더욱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